더 유익한 초대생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가운데 모신 분이 신지원 선생님이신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7살 아이 엄마이자 11년차 미술치료사이자 그림책 미술심리연구소 리틀마누 대표 신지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정말 이름처럼 다재다능하고 아름다우시네요.
산부인과에 김태희.
네, 아니요.
이런 건 다 편집될 것 같아요.
네네네.
저랑 인연이 좀 있잖아요.
저희 이제 대구 명문 경일여고 홈페이지인데 <laughs> 그래서 인스타 한번 팔로우를 하다가 인스타그램에 뭐가 공지가 된 거예요.
어머.
책 모임인 줄 알고 문을 열었더니 술이 막 <laughs> 엄청나게 있는 거예요.
<laughs>
책 모임 같은 거 안 합니다. 저는 술 모임만 해요.
그러니까 제가 잘못 알고 있었어요.
아, 네.
대환장 파티더라고요, 이름이.
맞아요. 완전 술 먹자 파티 같은 거였는데 책 모임인 줄 알고 잘못 오신 거예요. 근데 애기도 너무 예쁘고 남편분도 나중에 와서 한 잔 같이 하셨잖아요.
같이.
다 같이.
그래서 대동단결돼서 되게 즐겁게 놀고 그때 인연으로 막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접점이 많더라고요.
아, 그렇네요.
그러면서 저희가 이제 더 배우다를 차렸잖아요.
하게 됐고, 맞아요.
하게 됐잖아요. 그러면서 리틀마누 원장님의 도움을 진짜 많이 받았어요. 저희가 모델을 세팅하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고 실제로 다른 원장님들이 리틀마누로 많이 알고 있어가지고.
진짜 그건 의외였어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저는 딱 보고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더 배우다에서 추구하는 가치랑 되게 잘 맞는 그런 학원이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찾아보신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친분이 없었더라도 찾아갔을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는 친분이 생길 운명이었어.
<laughs> 리틀마누는 어떤 곳이죠?
저희는 그림책 미술 심리 연구소예요. 그림책이랑 미술을 매체로 하여서 아이들의 약간 정서적인 부분들을 좀 다루고 있고, 부모 교육과 상담을 통해서 엄마도 아이도 행복한 곳입니다.
오, 좋네요. 그러면 선생님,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두 번 요 정도 가게 되는 건가요? 보통 어떤 식으로 수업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대부분의 아이들이 이제 미술학원 대신 이곳을 오고 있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미술학원 간다고 생각을 하고 아이들은 이제 오는 친구들이 이제 정규반 친구들, 이제 가끔씩 이제 원데이 같이 열려요.
하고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한 번 수업 들으러 오는 친구들도 있죠.
사실은 이제 아이가 6, 7, 8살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기 시작하면 내가 생각한 우리 아이가 정말 다르고 뭔가 이질감이 느껴지는 순간이 퍼뜩 와요. 얘가 이런 애가 아니었는데 뭔가 이상하다라는 느껴지는 부분도 있고, 그렇다고 해서 막 병원 데려가기는 조금 애매하긴 하거든요. 근데 뭔가 조금 답답하고 왜 이러지 알쏭달쏭할 때, 그럴 때도 한번 가보면 좋겠네요.
예, 약간 그런 점에서 너무 치료라 그러고 발달센터라 그러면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데 약간 아이를 좀 점검받고 싶으셔서 오시는 분들도 꽤 많으세요.
어쨌든 미술 치료나 미술 심리가 베이스가 되는 커리큘럼인 거죠.
그쵸. 우선은 프로그램 자체는 다 심리학이랑 근거돼가지고 프로그램이 이제 개발이 된 거고, 사실 선생님의 역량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디든, 교육 현장이든 치료든. 이제 저희들 같은 경우는 다들 석사 이상의 이제 미술 치료, 동작 치료, 그런 예술 치료를 공부하신 이제 석사 이상의 선생님들이 모여서 이제 세션을 하고 있죠.
쌤 석사 이상 박사님.
우와.
너무 민망하지만.
대단하십니다.
그러니까요. 제가 그 얘기 듣다가도 너무 놀랐는데 유학을 가셔서 공부를 아주 깊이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미술 치료나 그쪽으로, 그죠?
그냥 깊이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laughs> 아무튼 겸손하게.
겸손하게.
우리
<laughs>
아니, 학생 때.
겸손하고 이런 채널 아니에요.
<laughs>
수업의 커리큘럼을 보니까 그림책을 좀 토대로 수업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네.
왜 하필 그림책을 매개로 하는지 좀 궁금했었어요.
그림책을 사용을 하면 되게 좋은 장점들이 많아요. 특히 그림책이랑 미술이 궁합이 되게 잘 맞더라고요.
궁합이?
예를 들면 이제 미술 작업을 들어가기 전에 그림책을 좀 사용을 하면 아이들이 자기의 생각들을 조금 준비할 수 있는? 예를 들면은 너희가 언제 화가 났지? 슬펐던 적이 있니? 라는 그런 질문들을 가지고 바로 미술 작업이 들어가면 어떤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제 선생님이랑 라포가 형성이 안 돼서 저는 그런 적 없어요. 나는 슬픈 적 없어요. 화낸 적도 없어요. 감정을 부정하는 거죠. 이제 그림책을 사용을 하면 거기 안에 있는 캐릭터들을, 주인공들이나 장면들을 가지고 자기들이 연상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끄집어내 줄 수 있는.
네. 그리고 조금 더 안전하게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주인공에 약간 투사를 하게 되고 나의 일인데 얘가 했다고 약간 그런 식으로 얘기를 조금 끌어낼 수 있는 면에서 되게 그림책이 큰 장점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네. 오늘 오시면서 제가 부탁 하나를 드렸었어요. 미니 수업 같은 걸 하나를 해달라고 부탁했었거든요. <laughs> 어떤 수업 준비해 오셨죠?
우선은 대부분의 집에 다 있는 책을 준비를 했습니다. 아기 돼지 삼형제입니다.
저 있어요.
저도 있습니다.
다 있군요.
<laughs>
<laughs> 준비물은 아기 돼지 삼형제 책, 네모 그려진 종이, 색연필이랑 펜 정도?
펜 정도? 오, 간단하네요.
그림 그릴 수 있는 거. 그래서 우선은 책 재밌게 읽고 요 종이를 가지고 아이한테 이제 질문을 던지는 거죠. 아기 돼지 삼형제에게 안전한 집은 무엇이 있어야 될까?
나 너무 잔인한 무기가 떠올라요. <laughs>
안에 에너지가 많으시군요.
네. 저처럼 막 도끼 막 이런 거 떠올리는 친구도 있나요?
많아요. 그래서 되게 재밌는 게 남자애들은 늑대를 공격하는 요소들을 좀 많이 하는 편이고 그래서 나를 조금 지키려는 게 많고, 이제 여자애들은 좀 나를 안정시키는 요소들 더 많이 찾아내요.
아, 곰인형?
약간 그런 것들. 음식도 되고 또 재미있는 아이디어가 나오던 거는 요 앞에다가 미로 설치하고 구덩이 파고 늑대 가면 쓴다 그러는 아이들도 있고 되게 다양해요.
아,
수업하다 보면 너무 재밌는 얘기 많이 나오겠네요.
진짜 재밌어요. 그래서 그 맛에 약간 수업하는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책은 왜 가지고 오셨어요?
혹시라도 집에 약간 패러디 된 책이 있다면 연결해가지고 하기 좋을 것 같아서
연결해서
책 제목이?
아기 늑대 세 마리와 못된 돼지라는.
바뀌었네요, 거꾸로.
그쵸?
오, 네.
근데 이 책에 보면은 아기 늑대 세 마리가 엄마 품을 떠나서 집을 지어요. 벽돌집도 짓고 철근으로 만든 집도 짓고 시멘트로 만든 집도 짓는데 그럴 때마다 아주 아주 못된 큰 돼지가 와서 쇠망치로 가져와서 막 부시기도 하고요.
음, 세상에, 네.
다이너마이트를 설치를 해요.
와, 못됐다.
진짜 무시무시하죠? 그래서 이제 늑대가 고민을 하는 게 분명히 집의 재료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네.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꽃으로 이제 집을 지어요.
아, 네네.
어떻게 보면 되게 쉽게 날아갈 수 있는 집? 근데 되게 아름답지만 그런 집을 지었는데 아주 못된 돼지가 또 찾아오겠죠?
아름다운 집?
아주 못된 돼지가 후 불라고 숨을 하고 들이켰는데 꽃향기가 들어간 거예요.
아,
와.
그러면서 마음이 높게 되고 그러면서 둘의 관계가 좋아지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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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좋아지는. 예쁜 책이네요, 애들한테.
또 괜찮지 않아요?
좋은 생각이다.
저는 꽃으로 된 집을 지었다 하셔가지고 꿀벌들이 너무 많이 살아서 벌들이 떼거지로 가서 공격을 하나 보다.
음,
창의적.
음.
그 생각을 했는데 또 마음을 이렇게 훈훈하게 하는
응.
아, 훈훈한 마무리.
마무리군요.
그래서 이제 아까 그 튼튼하게 안전한 집을 만든 거의 두 번째 버전으로 근데 얘들아 아무리 튼튼한 집을 만들어도 결국은 부서졌어.
아, 버전.
그렇다면 우리가 늑대랑 돼지랑 관계를 좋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
음, 아,
이제 그렇게 하면 아이들이 자기들 입장에서 생각을 하니까 아이스크림을 줘요, 과자집을 만들어서 줘요, 그런 식으로 이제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방법들을 조금 생각해보는?
음, 음.
너무 좋다.
그것도 재밌네요. 이건 바로 해봐야겠네요, 오늘.
진짜 간단해요.
재밌네요.
네모만 있으면 돼요.
간단하다.
선생님 오늘 너무 재밌는 수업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앞으로 리틀마누나 선생님의 그런 계획 같은 게 있으면 좀 들려주세요.
계획?
사실 저희 프로그램 되게 좋아요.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자랑 시원하게 하세요.
아우, 자랑하셔도 돼요.
진짜 좋아요.
아,
<laughs> 그래서 이 프로그램들을 많은 아이들이랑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제 라는 생각에 우선 그거 이제 첫 번째가 이제 키트가 될 것 같아요.
어, 음.
그래서 키트를 조금 개발하는 거, 그리고 또 다른 거 하나는 저희 이제 평가 도구 개발하고 있는 게 조금 있어가지고, 예, 아이들의 약간 그런 감정들 체크하는 기획 단계이긴 하거든.
평가 도구요? 알고 싶어요.
한 몇 년 걸릴 것 같아요.
네.
그거 준비되면 또 다시 나와주세요.
<laughs>
몇 년 뒤에 만날게요, 그러면.
네네.
<laughs> 네네. 오늘 진짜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